오늘은 최근 구매한 푸마의 매그니파이 나이트로 3에 대한 착화 리뷰 영상입니다. 제주 run trip을 가기 전에 쿠션화가 필요했는데요. 노바블라스트 5의 마일리지가 1000km가 넘어갔고 나머지 신발들은 매일 40에서 50km를 달리기에는 적합하지 않아 주문을 했습니다. 운이 좋게도 카드 청구 할인 포함 105,870원에 구입할 수 있었습니다. 정가인 19만 9천원을 고려하면 아주 합리적인 가격입니다. 사고 싶은 신발이 있으면 다나와라는 사이트에서 모델명 검색 후 판매점이 백화점인 경우에 저렴한 가격이 있다면 구매를 하는 편입니다. 이 신발은 구매하고 총 240km를 달렸습니다. 이 중 제주 run trip 동안 40에서 50km를 연속으로 5일 동안 달려보고 서울로 돌아와서 약 12km를 6분 초반에서 4분 후반 사이로 달려봤습니다. 구매할 당시 매그맥스와 매그니파이가 후보였는데요. 쿠션의 높이는 매그맥스가 더 높지만 매그니파이가 무게가 더 가볍고 PEBA 베이스의 나이트로 폼이라는 이야기에 호기심을 자극해 선택했습니다. PEBA 재질은 대부분 카본이 들어간 레이싱화에서만 체험할 수 있어 카본 없이 데일리 혹은 max 쿠션화에서는 어떨지 평소 궁금했던 부분이었습니다. 택배가 도착하고 열어서 신발을 들어보니 30에서 40mm의 쿠션 높이 대비 체감되는 무게가 가벼웠습니다. 공홈에서는 270mm 사이즈 기준 260g이고 제 사이즈인 260mm는 집에서 재보니 243g이었습니다. 아식스 노바블라스트 5가 대략 234g이니 10g 정도 무겁고 쿠션 높이도 조금 낮은 신발이니 데일리 및 LSD 용도로 쓰기 좋다고 판단했습니다. 처음 신발을 신고 걸어봤을 때는 midsole 반응이 가볍지만 푹신푹신하다고 느꼈습니다. 니트 어퍼는 부드러웠으며 혀 부분은 양쪽이 늘어날 수 있는 밴딩 처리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두툼한 패딩은 없지만 신발끈의 자극으로부터 충분히 보호할 수 있도록 메쉬 조직으로 둘러져 있습니다. 어퍼의 느낌은 편했지만 한여름에는 꽤 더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힐 부분은 도톰한 패딩으로 안정적이게 잘 잡아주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있을 것이 과하지 않게 다 있어 데일리 용도로 좋아 보였습니다. 제주 run trip에서는 매일 40에서 50km를 5일 동안 느린 페이스로 달렸고 부드러운 쿠션은 달리는 동안 발바닥에 어떠한 자극도 주지 않았습니다. 제 양발 둘째, 셋째 발가락 아래 중족부 부근에 굳은살 및 티눈이 자주 생기는데요. 페가수스 혹은 플로트직 1 등 쿠션이 얇거나 단단한 신발들은 15km 이상 달리면 해당 부분에 자극이 옵니다.
평상시에 발관리를 하며 그 부분을 제거하곤 했는데요. 런 트립 동안은 그러기 힘들어서 굳은 살이 꽤 있는데도 매그니파이의 부드러운 쿠션들은 긴 거리를 달려도 통증이나 거슬림이 전혀 없었습니다. 서울에 와서 12km 동안 획득 고도가 170m 정도 되는 코스를 6분 초반에서 4분 후반 페이스로 달려보았는데요. 느린 페이스뿐만 아니라 4분대에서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물론 4분대 이상 속도 훈련할 때 이 신발을 일부러 꺼내 신진 않겠지만 앞으로 이 신발을 남산 북측순환로 4에서 5회전을 할 때나 3시간 이상 LSD 용도로 써야겠구나라고 판단할 수 있었습니다. DVA 나이트로 엘리트 3 이후로 푸마의 신발들의 발볼이 이제는 조금씩 넓어지고 있습니다. 매그니파이3 역시 정 사이즈를 착용했고 아주 편안히 신을 수 있습니다. 달릴 때 느껴지는 착용감으로는 개인적으로 아식스 노바블라스트 5보다 매그니파이 나이트로 3가 낫다고 생각합니다. 비록 정가는 매그니파이가 더 비싸지만 푸마 신발의 경우 hot deal이 자주 나오고 아식스 신발보다 구하기 편하니 hot deal을 발견하신다면 구매를 추천드립니다. 데일리, 롱런, 그리고 초보 때는 지속주 등의 스피드 훈련에도 쓸만한 신발입니다. 아식스 노바블라스트 5가 데일리를 기본으로 롱런 및 지속주 등을 할 수 있다면 푸마의 매그니파이 나이트로 3는 롱런을 기본으로 데일리와 지속주 등도 사용이 가능한 신발이라 생각하고 초보 때는 노바블라스트 5와 마찬가지로 이 신발 하나로 시작해도 좋다고 봅니다. 푸마의 공식 판매 페이지를 보면 800km가 권장 수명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앞으로 마일리지를 더 쌓고 800km에 다다랐을 때 과연 지금과 느낌이 어떻게 달라질지 이후 내구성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